따라서 신앙인들이 세상의 부패를 사회에 나아가서 어떠한 집회를 형성하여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패를 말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약은 선지자 시대라고 일컬을 수 있는 반면에 신약은 교회 시대라고 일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 시대에는 오히려 밖에 나가서 외쳤지만 신약의 교회 시대에는 교회 안에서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다스릴 때 국가와 교회라는 두 기관을 통해서 다스리시며 그 다스리시는 방법 또한 상반되기 때문에 함께 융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금도의 선을 에덴 동산에도 그어 놓으셨습니다. 그 금도의 선이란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입니다. 비록 인간이 죄를 지은 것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넘지 말라고 지정해 놓으신 금도의 선을 뛰어넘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을 수 있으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경고하시고 금도의 선을 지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통해 금도의 선을 지정해 놓으신 것은 인간이 피조물이기 때문에 완전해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인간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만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외의 것은 결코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첫 사람인 아담은 인류의 대표자로서 그 금도의 선을 넘어섰고 그 결과로 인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세계가 죄 아래 갇히게 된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도 같이 하나님께서 지정해 놓으신 그 금도의 선을 넘는 게 죄인 것입니다. 세상 곳곳에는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금도의 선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칼빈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가면 나도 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서면 나도 서리라. 하나님 말씀이 입을 열라면 입을 열고 침묵하면 침묵하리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지나친 애국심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외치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애국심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편협한 사랑으로 왜곡하는 극악무도한 제약에 불과합니다. 그 이유인즉슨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계를 친히 지으신 자이시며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국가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신앙인은 자신이 속한 나라에 대한 지나친 애국심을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적이십니다. 한 나라에 국한되지